안녕하세요. 사십 대 여성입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저도 제가 이런 막장 드라마 같은 사연 속 주인공이 될 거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미친 시어머니의 횡포를 더 이상은 두고 볼 수만은 없어서 남편과 큰 결심을 내렸습니다. 남편과 제 사이에는 아이가 둘 있습니다. 아들 하나, 딸 하나, 두 살 차이 나는 남매입니다. 제 입으로 제 자식들 자랑하면 고슴도치도 지 새끼는 이쁘다고 한다면 비웃으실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 애들은 정말 신통방통합니다. 아들은 올해로 열 살이고 딸은 여덟 살인데 둘이 어찌나 사이가 좋은지 몰라요. 저나 남편이 자식 교육을 잘 시켰다, 뭐 그런 소리를 듣고 싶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요. 어디서 그렇게 양보와 배려를 배웠는지 둘이 싸우는 법이 없어요. 둘이 같이 공부방을 다니고 있는데 거기 선생님들도 그렇게 입이 닳도록 칭찬을 하십니다. 저에게는 정말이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억만금을 준다 해도 못 바꿀 아이들이지요. 이런 아이들의 아버지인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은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고요. 형제는 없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 외동아들이란 소리를 듣고는 처음엔 소개받지 않으려고 했어요. 저와 가장 친한 친구가 사대 독자라는 남자와 결혼을 했는데 연락만 했다 하면 죽는 소리, 앓는 소리가 보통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전 무조건 형제든 자매든 누군가 더 있는 남자와 결혼하고 싶었네요. 하지만 제 사진을 본 남편이 지인에게 자리 좀 꼭 만들어 달라고 어지간히 사정을 하더랍니다. 결국 지인이 저에게 사람 하나 살리는 셈 치고 나가보라고 부탁을 했고 그렇게 만나게 되었네요. 솔직히 외동아들이라고 해서 이기적이진 않을지 잘난 척을 하진 않을지 만나기 전까진 정말 별의별 상상을 다 했었어요. 그런데 막상 만나본 남편은 너무 괜찮은 남자였습니다. 어떻게든 저에게 잘 보이려고 전전긍긍하는 모습이 귀여웠고 무엇보다도 카페나 식당에서 직원들을 대하는 태도에 예의가 갖춰져 있었지요. 사실 저한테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만 보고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남편은 합격이었지요. 이후로도 남편은 일주일에 두 번씩 꼬박꼬박 데이트 계획을 세우고는 저를 불러냈습니다. 물론 저도 그런 남편이 싫지 않았기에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남편을 만났고요. 그렇게 저희는 얼마 지나지 않아 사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미 그 당시 남편은 서른셋, 저는 서른하나로 적은 나이가 아니었기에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이었지요.
결혼을 전제로 한 어른들의 연애였던 탓인지 저희 둘의 관계는 빠르게 깊어져 갔습니다. 사귄 지 팔 개월 만에 남편은 프로포즈까지 했고요. 반지가 든 상자를 얼마나 오랫동안 몸에 지니고 다닌 건지 상자 모서리가 다 해져 있을 정도였지요. 아무튼 프로포즈까지 받고 나서야 비로소 시부모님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촌스러운 부분이 있긴 했어도 워낙 성실하고 예의범절이 몸에 밴 사람이었기에 막연히 시부모님 되실 분들도 좋은 분들일 거라고, 교양 있는 분들일 거라고 기대했네요. 하지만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어떻게 저런 부모에게서 남편 같은 사람이 나왔을까 싶을 만큼 너무 구시대적인 발상을 가지신 옛날 분들이셨어요. 저희 어머님은 당신이 아들을 낳아 키웠다는 사실에 어마어마한 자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셨어요. 어머님께선 단지 당신의 잘난 아들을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라 당신이 아들을 둔 여자라는 사실에 큰 의미를 부여하셨지요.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들려주신 이야기가 잊혀지지가 않네요. 남편을 당신 옆에 앉히시고는 당신이 아들을 낳던 날 병원에서 있었던 일이라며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당시 어머님께선 남편을 낳고 여러 사람이 함께 쓰는 병실에서 몸을 푸셨답니다. 각자의 자리가 얇은 커튼 한 장으로 구분지어져 있었는데 당신보다 먼저 들어와 누워있던 여자가 대성통곡을 하더래요. 그래서 어머님은 아이를 낳다 애가 죽었나 싶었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 여자는 두 번째 출산이었고 또 딸이라서 그렇게 울고 있었던 거라네요. 그 집 시부몬지까지 와서 아이고 소리를 해대는데 어머님도 그 여자가 딱 하더랍니다. 차라리 애가 나오다 죽었으면 동정이라도 받지 싶어서요. 그러면서 절 보면서 딸을 둘씩이나 낳았으니 얼마나 박복한 여자냐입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도 아니었고 도무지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그도 그럴 것이 저에겐 세 살 어린 여동생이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어머님께선 이미 식사 전에 제 가족관계에 대해서 들으신 상황이었어요. 아무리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듣는 사람을 고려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이건 뭐 배려가 없으신 건지 생각이 없으신 건지 어느 쪽이든 나을 건 없었지만요. 정말이지 어머님은 거침이 없으셨습니다. 지금의 저라면 당장이라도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을 테지만 벌써 십 년도 더 된 이야기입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인사드리러 간 자리에서 며느리감이 뛰쳐나간다? 저로서는 상상할 수 없던 일이었어요. 그래도 딴에 기분 나쁜 티는 내보겠다고 어머님께 말씀은 드렸습니다. 지금 하시는 이야기 다른 곳엔 가서 하지 마시라고요. 아마 듣는 사람들 전부 속으로는 어머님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욕할 거라 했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아들 못 낳은 여자들이나 질투하지 아들 있는 여자들은 다 자기 같은 마음일 거라대요.
무식한 어머님 때문에 결혼을 엎어버리자니 남편은 너무 좋은 사람이라서 선뜻 결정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어머님이 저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신 줄도 몰랐고 그게 큰 문제라는 것도 인식을 못하는 듯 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어찌됐건 아들 사랑이 끔찍하셨던 어머님께선 적어도 남편에게는 세상에 하나뿐이자 헌신적이신 어머니셨으니까요. 제가 확실히 결정을 내리지 못하자 남편은 살면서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 일도 없을 거고 자기가 저 힘들지 않게 중간에서 처신을 똑바로 할 거라며 자기만 믿고 결혼해달라고 저에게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후로 결혼식에 이르기까지 어머님은 저에게 그 어떤 별난 요구도 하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남편이 식 올리기 전까진 아직 저는 며느리 아니라며 연락처도 알려하지 마시라 했다더군요. 덕분에 결혼 전까지 어머님과 부딪힐 일은 전혀 없었고 무탈하게 결혼식을 치를 수 있었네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식을 올렸고 저는 조금씩 어머님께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어찌됐건 이젠 한 가족이 되었으니 제가 어머님과 잘 지내는 게 남편 입장에서도 마음이 편하지 않겠어요? 남편이 친정에 워낙 잘하기도 했습니다. 자기가 알아서 안부 전화도 드리고 아버지께 먼저 낚시를 가자거나 산에 가자거나, 사실 저희 아버지께서도 아들이 있는 친구분들을 종종 부러워하시긴 했어요. 그래서 저도 제 딴에는 그 아쉬움을 달래드리려고 일부러라도 아버지랑 보내는 시간을 갖곤 했는데 그 역할을 남편이 알아서 도맡아 해주니 고마운 마음이 컸지요. 그리고 남편의 그런 모습을 지켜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고요. 다행히 어머님께서는 저의 노력을 알아주신 건 아니지만 딱히 밀어내지도 않으셨고 저는 이렇게 모든 것이 자리를 찾아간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에게 아기 천사까지 찾아왔지요. 말이 나와서 말인데 이때 약간 양쪽 어른들의 차이를 엿볼 수 있었네요. 친정 부모님께서는 태어날 손주도 손주지만 당신 딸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전전긍긍이셨습니다. 아들이면 어떻고 딸이면 어떻냐며 제 건강부터 챙기라고 오로지 제 안위만 염려하셨지요. 반면에 시부모님의 반응은 친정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기왕 낳는 거 떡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 낳으라시며 출산 후 회복을 걱정하는 저에게 여자 몸은 원래 애를 낳으면 더 건강해진다고 신경 쓸 거 없다셨어요. 떡두꺼비라는 단어도 웃겼지만 어쩜 그렇게 며느리 걱정은 하나도 안 해주시는지 서운한 걸 넘어서 섭섭하고 슬프더라고요. 남편은 속으로는 걱정하고 계시는데 표현이 서투르셔서 그런 거라며 마음 쓰지 말라고 절 달랬지만 임신했을 때는 원래 별거 아닌 거에도 예민해지고 서운하잖아요. 그래서인지 지금도 머릿속에 그때 그 모습이 한편의 영화처럼 생생하게 떠오르네요.
아무튼 어머님의 간절한 기도 덕분인지 전 정말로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았습니다. 어머님께선 저에게 정말 잘했다며 큰일 했다고 명품백을 선물로 사주셨어요. 어머님께 처음으로 인정을 받은 것 같아 기쁘기도 했고 동시에 큰 효도를 한 기분이었네요. 이후로 한동안 행복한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남편도 같이 육아에 힘써준 덕분에 남들이 말하는 독박육아의 서름 같은 것도 별로 느끼지 못했어요. 친구들이 저에게 전생에 나라를 구했냐며 복도 많다며 부러워하는 눈치였는데 부러움의 대상이 된다는 거 싫지만은 않더라고요. 하지만 솔직히 어머님께서 저희 아들을 지나치게 물고 빨고 하셨던 탓에 버거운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예뻐서 보고 싶으셔서 그러시는 건 알고 있었지만 연락도 없이 집에 찾아오시는 건 물론이고 낮밤 가릴 것 없이 영상통화를 걸어오셨거든요. 심지어 한 번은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가슴이 철렁하네요. 제가 둘째를 가졌을 때입니다. 남편이 집에서 아이를 봐주고 저 혼자 병원에 다녀오려던 상황이었는데 남편 회사에 일이 생겨서 일정이 꼬여버렸지요. 남편은 어머님께 혹시 와서 첫째를 잠깐만 봐주실 수 있겠냐 물었고 어머님이 알겠다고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렇게 어머님께 첫째를 맡기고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배뭉침이 심상치 않아서 걱정스러운 마음에 동네에서 원래 다니던 병원이 아닌 큰 병원으로 갔던 게 화근이었을까요? 집에 돌아왔는데 어머님도 아들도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바로 어머님께 전화를 걸었지만 몇 번을 걸어도 받지 않으셨어요. 아버님께도 전화를 걸었지만 당신은 밖이라 아무것도 모른다 하셨고요. 순식간에 저희뿐만 아니라 친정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나이 드신 어머님과 이제 두 돌도 안 된 아들이 없어졌으니 어느 누가 제정신일 수 있겠어요? 하지만 이 소동은 네 시간 만에 끝이 났습니다. 어머님께서 손자가 너무 예뻐서 자랑하고 싶으신 마음에 데리고 가셨답니다. 택시 타고 당신 사시는 동네로요. 그리고는 평소 당신이 다니시던 문화센터며 이웃집에 속된 말로 순회 공연을 다니셨더군요. 어떻게 두 돌도 안 된 그 어린애를 데리고 그러실 수가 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화가 나고 미쳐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뱃속의 둘째에게 얼마나 큰 스트레스가 전해질지 안 봐도 뻔했지요. 저는 울고불고 남편에게 두 번 다시 어머님께 애 안 맡긴다고 악을 썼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도 사돈이 너무 하셨다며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할머니가 손자 이뻐하는 게 이렇게 욕먹을 일이냐며 억울하다 하셨습니다. 그래도 현장에 와 있던 경찰까지 다른 게 유괴가 아니고 이것도 유괴라고 두 번 다시는 이러지 마시라고 어머님께 한마디 하니까 좀 잠잠해졌지만요.
이후로 한동안 어머님과 부딪히는 일 없이 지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왕래를 최소화했기 때문에 부딪힐 기회가 거의 없었다고 하는 게 정확하겠네요. 명절이나 어버이날처럼 특정한 때에만 반드시 남편과 함께 찾아뵈었습니다. 제사라던가 생신이라던가 어쩔 수 없이 며느리 도리를 해야 할 때를 제외하곤 발길을 끊다시피 했지요. 어머님께서 아들을 보고 싶어 하실 때면 주말에 남편이 데리고 가는 식이었습니다. 사실 어머님께서도 손자만 보여주면 며느리 너까짓 건 어째도 좋다는 식이셨고 저도 남편과 어머님 사이를 아예 끊어놓겠다는 심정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내는 데 있어 별다른 문제는 없었어요. 그러다 다시 시댁에 오가게 된 건 둘째가 어느 정도 자랐을 무렵부터입니다. 둘째가 어린이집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할머니 할아버지에 대해서 배웠던 모양이에요. 하루는 제게 왜 맨날 아빠는 오빠만 데리고 할머니 댁에 가냐고, 자기는 언제 데려가냐고 물었습니다. 솔직히 남편에게 둘 다 맡기자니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보통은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아들만 남편하고 보내고 있었는데 딸은 그게 서운했나 싶더라고요. 제가 너무 제 기준으로만 생각했다 싶어서 딸한테 미안했네요. 그때부터는 다시 왕래를 시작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저더러 못하러 왔냐며 핀잔을 주셨고 타박을 하시기 일쑤였지만 그래도 딸을 위해서 참았습니다. 굳이 할머니와 엄마 사이가 안 좋다는 걸 아이가 알게 할 필요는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전 결국 시댁과 연을 끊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어머님으로부터 제 아들과 딸을 지키고자 결심을 했지요. 사실 어머님이 첫째와 둘째를 차별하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섣불리 어머님께 따지고 들지 못했던 건 어찌됐건 첫째에게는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실 만큼 정성을 다해주시는 좋은 할머니셨거든요. 둘째에게는 정말 찬바람이 느껴질 만큼 볕을 대주지 않으셨던 얼음장 같은 분이셨고요. 가령 시댁에서 다 같이 식사를 하기 위해 모이잖아요. 그럼 어른들이 아무 반찬이나 다 잘 먹지만 애들은 좋아하는 반찬이 몇 가지 정해져 있어요. 보통은 소세지, 계란 뭐 이런 건데 저희 애들은 개중에서도 특히나 소세지를 좋아합니다. 집에서 소세지를 해주면 늘 똑같은 개수로 나눠주고요. 그러면 또 첫째는 자기가 나름 오빠라고 둘째한테 한 개나 두 개는 양보를 해요. 둘째는 둘째대로 고맙다고 오물오물 음식을 씹으며 대답을 하는데 입안에 밥풀이 다 보여도 제 눈엔 그게 그렇게 예뻤어요. 오누이가 사이가 좋으니 기쁘지 않을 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어머님께선 소세지 반찬을 준비하시곤 꼭 첫째만 주셨습니다. 당신 옆에 그릇을 놓고는 첫째가 밥 한 술 뜰 때마다 하나씩 집어주셨어요.
둘째가 할머니 저도 주세요 하니까 넌 여자애가 무슨 식탐이 그렇게 많냐며 무안을 주셨지요. 애들이 어려도 누가 누구 싫어하는지는 다 알아차리거든요. 할머니가 둘째를 미워한다고 생각했는지 첫째가 삐져서는 그 좋아하는 소세지를 더는 안 먹더라고요. 첫째도 나름대로 속이 있는 거였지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걸핏하면 말투 가지고 앉아있는 자세 가지고 하다못해 생리현상 가지고 솔직히 열 살도 안 된 애가 실수를 안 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 그런데 꼭 같은 실수를 해도 딸한테만 그렇게 구박을 하셨습니다. 차라리 엄마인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좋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애한테 뭐라고 하시니까. 결국 언젠가부터 첫째고 둘째고 안 데려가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도 못 데려가게 했어요. 애들 교육이 안 좋다고 이거 정서적 학대라고. 남편은 자기 부모님이 아기가 있어서 그러는 것도 아닌데 아예 애들을 안 보여드리는 건 너무한 것 같다며 저에게 서운함을 표현했습니다. 그래도 저에게는 어머님 아버님이 서운해하실 것보단 제 자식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게 중요했어요. 그렇게 한두 달쯤 지났을까 어머님께서 저희 집으로 쫓아오셨더군요. 쫓아오셨다고 말하는 이유는 정말 벨도 누르지 않으시고 현관문을 미친 듯이 두들기셨거든요. 게다가 경찰까지 대동을 하셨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제가 당신 손자를 납치해갔다고 신고를 하셨답니다. 황당하고 어처구니가 없어서 제가 그 납치당한 손자의 엄마라는 이야기는 못 들으셨냐고 경찰에게 물으니 경찰도 어이가 없는지 어머님께 화를 내더라고요. 지금 장난치시는 거냐고 공무집행방해 현행범으로 체포가 되셔야 정신 차리실 거냐고요. 하지만 어머님께선 그런 경찰과 저를 뚫고 집 안으로 뛰쳐들어가셨어요. 그리고는 제 아들을 들쳐 업으시곤 저더러 너는 네 딸이나 끼고 살라고 네가 뭔데 할머니랑 손자 사이를 끊어놓으려 드냐입니다. 당신 아들 씨앗이고 핏줄인데 네가 뭔데 난리냐며 저에게 악을 쓰시더라고요. 쓸데없이 계집을 낳아가지고 차별이네 뭐네 헛소리나 나오게 만들었다나요. 당신 손녀가 바로 앞에 있는데 어쩜 저런 잔인한 말을 거리낌 없이 해대실 수 있는지. 그때 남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남편이 어디서부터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머님으로부터 아들을 뺐더라고요. 그러더니 어머님 지금 제 정신이시냐며 어머님께 당장 나가시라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지금 내 딸한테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냐며 애는 할머니 없이는 커도 엄마 없이는 안 되는 거 모르시냐며. 이후의 일은 말씀드리지 않아도 예상이 가실 거예요. 개판이 그런 개판이 없었습니다. 경찰도 고함만 두어 번 치곤 어머님을 강제로 끌고 나가느라 정신이 없었고요. 남편은 씩씩대고 있지. 저는 저대로 진이 빠져서는 그 와중에 저희 애들이 이걸 다 보고 들었다 생각하니 어찌나 분이 나던지 속된 말로 눈 뒤집어지는 줄 알았네요.
결국 그날 밤 남편에게 어머님인지 우리 가족인지 선택하라 했습니다. 그동안은 어머님께 좋은 아들 노릇을 하든 어쩌든 신경 쓰지 않았다. 부모 자식 사이를 내가 뭐라고 이래라 저래라 하나 싶어서 아무 말도 안 했다고요. 하지만 이러다 어머님이 나랑 내 자식들 사이 끊어놓게 생겼다고, 내 딸 가슴에 대못 박으실 것 같다고, 앞날이 뻔한데 가만히 두고 볼 수만은 없다고 당신 똑바로 노선을 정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황당하다는 듯 저를 쳐다보더니 당연히 우리 가족이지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입니다. 이 집의 가장은 자기고 가족을 버리는 가장이 어디 있냐면서 어머님은 아버님께서 곁에 있으시니 괜찮을 거라고 신경 쓰지 말라더군요. 남편의 대답을 듣고 나니 정말 그나마 버티고 있던 두 다리가 정말 풀려서 주저앉아 버렸지요. 그래도 내가 결혼 생활을 헛하지는 않았구나. 이후로 저희 아이들은 아동심리 상담을 받으며 조금씩 그날의 기억을 지워가는 중입니다. 벌써 이 년이란 시간이 흘렀지만 아들도 딸도 할머니를 찾지 않는 거 보면 그날의 기억이 어지간히 지독했던 모양이에요. 최근에 남편이 저에게 말은 안 했지만 눈치가 어머님께서 남편에게 종종 연락을 하시는 듯 합니다. 남편이 어떻게 응수하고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네요. 다만 이 불편한 상황이 언제까지 이어지더라도 제가 먼저 나서진 않으려고요. 아이들이 자라서 성인이 되고 그때 할머니를 찾는다면 모를까. 당장은 제 가정, 제 아이들만 생각하면서 사는 중이고 앞으로도 그럴 생각입니다. 전 엄마니까요. 저 잘하고 있는 거 맞지요? 저에게 힘을 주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